열정의 삼바, 울창한 아마존, 그리고 축구의 나라이자 무려 2억 명이 넘는 인구 대국 브라질. 그런데 알고 보면 이 브라질은 어마어마어마한 빈부격차의 나라입니다. 브라질의 길거리만 걸어봐도 부의 차이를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리우 같은 곳은요, 도로 하나를 두고서 부촌과 빈민촌이 나뉘기도 합니다.
네, 오늘도 리우데자네이루에 있습니다. 오, 저쪽에는 수영장도 있고 완전 초고급이다. 초고급 호텔. 하지만 이쪽에는 파벨라. 진짜 비싼 동네거든요. 저기 골프 치는 데도 있고, 골프장이랑 이렇게 파벨라랑, 그 가이드가 말하기로는 그 부자들이 파벨라 싫어하지 않냐는 질문을 했었거든요. 근데 부자들도 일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자기들이 편하게 살기 때문에 공생관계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삶도 극단적으로 다르죠. 빈민층들이 음식은 가스비가 비싸니까 장작으로 불 때워서 해먹고, 또 심지어는 쓰레기차까지 뒤져서 끼니를 때우는 경우도 종종 있는 형편입니다. 반면에 부유층은 거대한 보안 펜스로 둘러싸인 고급 주거단지에 거주하죠. 사설 경호원들이 모든 출입을 일일이 관리하고 유료 도로를 이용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그야말로 그들만의 세상인 곳이죠. 빈민가 주민의 다수의 직업은 부유층 가정의 가사도우미이며 오죽하면 축구 선수가 유일한 탈출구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Ser jogador pela vida aqui que se ser qualquer outro tipo de.
실제로 브라질의 유명 축구 선수 중에서 펠레, 호나우두, 네이마르, 히샬리송 모두 다 빈민가 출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떼아모 커플 최명화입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2월에요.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큰 규모의 파벨라에 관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투어는 단돈 2만 원으로 이 파벨라가 자신들의 수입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관광 상품으로 개발해서 실제로 그 빈민가 출신의 가이드와 함께 파벨라를 한 바퀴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파벨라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점은 하늘을 볼 때마다 정말 지저분하다는 점이었어요. 보통 전기줄이나 전봇대에 전선들이 가지런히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이 파벨라는 전기선들이 하늘에 가득 얽혀서 정말 위험할 정도로의 느낌을 받았고요. 쓰레기와 오물이 가득 뒤엉켜서 정말 대규모의 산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또 파벨라인 이곳에서는요, 어린아이도 마약상들이 마약을 이용해서 유통하고 또 판매하면서 쉽게 큰 돈을 만지는 모습을 보고 자기들도 그 마약 딜러가 되겠다는 꿈이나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브라질에는 가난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잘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곳이 브라질의 부촌이라고 불리는 알파빌이라는 곳인데요.
Actually, Alphaville is a region, is a neighborhood in Brazil, and you can see all the things there are really rich and billionaire people. They are not just rich, and you see they moving around São Paulo by helicopter, for example.
또 브라질 하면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상당히 심각한 치안이죠. 살인, 강도 등의 중범죄가 비교적 일상적인 이 나라는 한때 총기 사건 수 세계 1위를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납치 관련 기사가 비교적 빈번하게 나는 편입니다. 또한 빈민 지역 내 갱단들의 세력 다툼으로 주민들이 고통받는 것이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치안 불안 상황에 빈부격차가 큰 기여를 했다는 거죠. 통계를 살펴봐도 실제로 브라질의 빈부격차는 매우 심각합니다. 소득 불평등 정도를 보여주는 지니계수, 이것이 가장 대표적인 소득 분배 지표인데요. 2022년 기준 브라질의 지니계수는 0.5, 한국은 0.32입니다. 또 브라질은요, 라틴아메리카에서 가장 불평등한 국가이기도 하고요. 심각한 식량 불안정에 시달리는 빈곤층이 3,300만 명, 전체의 약 15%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반면에 억만장자는요, 미국, 중국, 인도, 독일, 러시아, 이탈리아를 이어서 세계에서 7번째로 많습니다. 게다가요, 상위 1%가 월평균 약 17,400 브라질 헤알의 소득을 얻는 반면 하위 50%의 평균 소득은 약 530 브라질 헤알밖에 안 됩니다. 무려 32배 차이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브라질은 도대체 왜 이렇게 심각한 빈부격차의 나라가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 역사적 이유가 있습니다. 1500년대부터 1822년까지 브라질은 포르투갈의 식민지였습니다. 포르투갈은요, 아프리카 사람들을 브라질로 노예로 보내서 설탕, 커피 농장 등에서 노동력을 착취했습니다. 당시에 끌려온 아프리카 사람들만 약 400만 명으로 추정하더라고요. 브라질이 포르투갈로부터 독립한 이후에도 노예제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1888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뒤늦게 노예제가 폐지되었습니다. 국가 설립 초기부터 소수의 엘리트들이 모든 토지, 자본, 권력을 독점한 사회구조가 형성됐고요. 이러한 역사가 현재의 소득 불평등까지 지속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브라질의 빈부격차의 주요 원인 토지 독점이 큰 몫을 합니다. 식민시대의 유산인 대토지 소유제로 인해서 토지 소유의 집중 문제가 심각했던 상황에서요, 1960년대 군사정권이 들어왔는데 토지개혁한다고 했지만 여전히 미약한 수준이었습니다. 정부가 토지를 수용할 수 있는 근거는 마련되었었는데 토지 재분배의 효과는 매우 미약했습니다. 게다가 수출 농업 육성 위주의 농업 정책을 폈습니다. 수출을 하려면 대량 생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농장, 거기다가 돈도 빌려주고 국가 보조금도 집중적으로 제공했습니다. 큰 농장은 성장하는데 비수출 부분의 소규모 자영농 같은 분들은 여전히 어려운 거죠. 그러다 경제 위기가 조금이라도 온다 이러면은 결국은 토지를 잃고 빈곤을 참다 못해 도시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나마 도시에는 이런저런 일자리들이 있거든요. 1970년에서 90년대 사이에 도시로 이주한 사람의 수만 약 3천만 명에 이를 정도입니다. 바로 이들이 도시 빈민촌 파벨라를 형성하게 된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역 불균형, 열악한 노동시장, 낮은 복지 효과성, 그리고 진짜 중요한 교육 불평등, 이런 많은 것들이 지금 브라질의 빈부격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빈곤 문제에 뭐 브라질 정부가 손 놓고만 있었냐? 사실 그렇진 않겠죠. 특히 빈부격차가 많이 개선됐던 때가 있었는데요. 이때가 바로 룰라 대통령 정권 시절입니다. 룰라 대통령이 누구냐? 그 노동운동가 출신입니다. 어렸을 때 굉장히 가난을 겪었고 공장 노동자 시절에 손가락을 잃은 분이죠. 그래서 군부 독재에 저항하고 빈곤 퇴치와 불평등 해소를 국정의 최우선 순위로 놓은 대통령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룰라 정부는요, 빈곤 가정 소득 보조 정책 등을 펼쳤고요. 대통령으로서 물론 좀 평가가 엇갈리기도 하고 또 한계도 존재하겠지만 경제 호황과 맞물리면서 절대 빈곤자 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불평등도 완화됐습니다. 집권 동안에 약 3,600만 명이 빈곤층에서 중산층으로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우소나루 대통령의 정권이 출범했죠. 이 시기에는 빈곤 문제가 좀 심화됐습니다. 경기 침체의 장기화도 동반됐죠. 또 팬데믹의 영향까지 있었어요. 극빈층이 200만 가구가 증가했습니다. 네, 최근 2023년 룰라 대통령이 재집권했습니다. 룰라 대통령 앞에 또다시 브라질 빈곤 감축에 대한 숙제가 여전한 상황입니다. 빈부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사회구조적 차원의 방안이 필요합니다. 개인의 노력으로는 계층 이동에 분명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제가 경제학자로서 여러 차례 나와서 많이 설명한 게요. 한 개인의 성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일단 나라예요. 나라의 1인당 평균 GDP랑 불평등 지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전체적으로 성장을 하면은 개인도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라의 불평등이 지나치면은 내가 이 밑으로 툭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나라의 어느 정도 불평등이 줄어들면서 성장을 할 수 있다면은 개인의 성취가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크냐 하면요, 50%입니다. 그런 다음에 중요한 것이 부모예요. 부모가 우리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대략 한 30 내지 40%입니다. 그럼 남은 게 10%, 20%밖에 없죠. 개인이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은 전체의 한 10 내지 20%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좋은 국가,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브라질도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저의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